산수유꽃이 엄청 피었네요. 이쪽으로 가면 동원대, 이쪽으로 가면 지금 원적산이 5.5km, 천덕봉이 4.6km. 갈 수 있을까? 걱정입니다. 시간을 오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등산객들이 있네요. 가보겠습니다.
찍어달래요.
지금 정개산에서 방울토마토 먹고 오고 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그냥 하산할 뻔했어요. 그리고 지금 다시 저기 원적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물 하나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떡 2개, 그리고 오렌지 하나 가지고 갑니다. 아, 진짜 배고픈데. 지금 방울토마토 먹었고요. 쭉 가서 원적산에서 나머지를 먹어볼게요. 아이고, 이렇게 되게 능선이라. 아니, 스틱을 안 가져와가지고. 스틱. 아이고, 운동화끈이 풀렸네요. 일단 신발끈을 묶고 다시 출발. 저쪽이 원적산, 그리고 저쪽이 천덕봉입니다. 지금 천덕봉을 향해 가고 있고요. 저기 이정표가 있네요. 한 1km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정상 쪽에 사람들이 보여요. 봅시다. 위치 불팔단지대. 아, 여기 저번에 왔더니 그 폭발 그거 하고 있어서 군인들이 이렇게 통제를 하더라고요. 유격장 있어서 지금 어딘지 왜 안 나왔지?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 찍고 밑으로 절까지 내려오면 동생이 데리러 오기로 했습니다.
저쪽은 남촌 CC 골프장이 보이네요. 가볼게요. 아, 여기는 헬기장이고요. 저기 조금만 올라가면 천덕봉이고, 요 능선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 저기가 이제 원적산입니다. 저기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천덕봉입니다. 보시면은 저기가 원적산인데 패러글라이딩 둘, 셋, 넷, 네 개가 떠 있네요. 잘 안 보이긴 하는데, 와, 여기 미쳤습니다. 여기가 바로 경기알프스죠. 경기알프스 천덕봉. 저쪽으로는 여주, 이천, 저기 양평, 저기 양평이고 저쪽은 광주 다 보입니다.
많이 오면 얘기해줘요.